일반 명부 당대표 후보 자리에 삼십 대 비혼 여성이 등장했다라는 것 자체가 우리 당에 많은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.
왜 하필 지금 페미니즘 후보로서 출마를 했느냐라는 질문에 대답을 하고 싶어서 준비를 해왔습니다. 이 체제는 여성과 소수자의 삶과 양립 불가능합니다. 그리고 이것은 지금뿐만이 아니라 언제나 그러하였습니다. 우리는 이 체제에 대해 나중에라고 외칠지 아니면 그것을 무너뜨릴 것인지 결정해야 되는 시기에 놓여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
우리가 바꾸고 싶은 이 사회의 벽을 더 많이 마주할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그 매 순간에 한 발도 물러서지 않겠습니다.
이 쉽지 않은 이 길을 어, 우리가 닫고 함께 사람들을 만들어 나가고 연결해 나가는 그 시간이 내년 그리고 내후년 새롭게 우리 당의 길을 만들어갈 그 힘이 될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
새로운 노동을 위한 이 노동당의 길에 함께해 주시기를 믿어 의심치 않고 노동당 부대표 후보로서, 부대표로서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.
어, 앞으로 만들어갈 우리의 파도를 여러분들 많이 지지해 주시고 함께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. <laughs> 아, 네.